오늘 어디 갈 거야? 네. 응. <laughs> 그렇게 줄 거야?
우리 어디 가고 있어요?
약 이백 미터 앞 시속
애한테 뭐 할 거야? 우유 줄 거야? 까까. 까까도 줄 거야?
보여줘요.
양 찍어주고 있어? 어, 찍어줘, 찍어줘. 이제 찍어줘. 이제 이거 끼고 엄마처럼 이거 가지고 이렇게. 그렇지. 아이, 잘한다. 이제 겁도 없이 쓴다. 한번 해봤다고. 와. 엎드려 앞에 뿌리 있어. <laughs> 아까 먹어. 아까 먹어. 뭐 만지러 갈까?
내 장갑에 당근이 남아있으니까 당근을 막 빨아먹는다.
토끼야. 토끼. 괜찮아. 아이, 이뻐. 토끼 귀가 쫑긋쫑긋하네. 토끼 귀가 부드러워. 누구 줄 거야? 매? 그래, 주러 가보자.
나, 나 얘 좋아.
움직이지.
어.
그냥 맘마 먹어. 에 염소도 달래. 되게 잘 먹네. 맛있어? 얘도 줄까? 응. 이리 와, 송이야. 적극적이다. 배가 많이 고팠니?
저기 그냥 굳었어.
엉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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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금.
설마 방향을 틀으려고 여기 고른 거야?
<laughs> 그게 뭐야? 시, 시예요?
음,
오, 유준아, 거북이 저기 시예요. 안녕. 엄마는 약한 사람이 좋아. 어, 이거 봐. 어머, 친구 깨물면 안 돼. 친구 깨물면 안 돼. 맞지? 줘볼까? 구경할래? 엄마가 줄까? 응. 송아지도 우유도 좋아하네.
뭐가 재밌어 보이네.
여기는 애기 데리고 오는 사람 있으면 참 좋겠다.
음, 음.
잘 노네.
그러니까 이번에 완전 극복했네. 아직 양이나 말이나 좀 무서워하는 그런 애들 빼고는 조그만 애들은 이제 어 <laughs> 이렇게 조그매면.
만만한 거지, 이제. <laughs> 아, 너 잘 거야? 우유는 마실 거야? 어. 아니야? 그럼 그냥 잘 거야? 그래, 자. 그럼 잘 자. <laughs>